오늘은 YOLO의 최신 버전인 YOLO 일레븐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이러한 이미지에서 객체의 위치와 종류를 알아내는 이러한 object detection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YOLO의 history를 알아보면 이러한 YOLO는 You Only Look Once의 이러한 약자로서 이천십오 년 조셉 레드몬이 아키텍처를 논문과 함께 발표하였는데, 버전 사까지는 C 언어 기반의 조금은 복잡한 그러한 darknet 아키텍처가 사용되었지만 버전 오부터는 PyTorch로 개발이 이루어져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빠른 속도와 사용자 친화적인 파이썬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YOLO 일레븐 아키텍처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최신 버전의 YOLO 일레븐은 다음에 보이는 이러한 GitHub에 모든 소스가 공개되어 있고, 이러한 YOLO 일레븐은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Classification, Object Detection, Instance Segmentation, Object Tracking, 그리고 포즈 이러한 총 다섯 개의 task를 수행할 수 있는 이러한 다양한 pre-train 모델을 사전에 제공하고 있고, 이러한 pre-train 모델을 이용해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pre-train 모델의 이름과 학습 데이터 정보인 YAML 파일의 정보, 파일 이름만 바꾸어 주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일한 파이썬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보면 Object Detection과 Instance Segmentation을 우리가 프로그래밍 한다고 했을 때 바뀌는 부분은 pre-train 모델 부분, 바로 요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고, 다음에 fine tuning을 하기 위해 필요한 학습 데이터 정보가 들어있는 YAML 파일, 바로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데이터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pre-train 모델의 이름과 YAML 파일에 대한 정보만 바뀌고 나머지 소스를 보시면 모든 에이피아이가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최신 버전인 YOLO 일레븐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부터는 실제 코드를 이용해서 이러한 YOLO 일레븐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용할 이러한 데이터는 다음에 보시는 이러한 총 네 개의 이미지인데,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우리가 YOLO를 새롭게 우리만의 데이터로 학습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전 학습되어 있는 YOLO 모델의 어떤 prediction, 즉 예측 기능만을 이용해서 주어진 데이터를 예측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예측에 사용되는 테스트 일서부터 테스트 사까지 이러한 총 네 장의 이미지를 디렉토리와 함께 test image dir 점 zip이라는 이러한 압축 파일로 압축해서 Colab으로 업로드 시키고, 그러한 압축 파일을 풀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Colab에 test image dir 디렉토리에 총 우리가 object detection 할 네 개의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가 모두 준비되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pip install을 이용해서 YOLO 일레븐 실행에 필요한 모든 라이브러리를 먼저 설치한 후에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COCO dataset으로 사전학습되어 있는 YOLO 일레븐 엔, 즉 바로 이 부분 YOLO 다음에 YOLO 일레븐 엔 점 피티라는 이 부분을 통해서 사전학습된 모델을 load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전학습되어 있는 YOLO 일레븐 모델은 마이크로소프트의 COCO 데이터로 사전학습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model 점 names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 아래에 나와 있는 이러한 프린트문의 결과문처럼 총 팔십 개의 클래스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YOLO 일레븐은 COCO 데이터로 사전학습되어 있고 COCO 데이터가 총 팔십 개의 클래스를 detection 하거나 segmentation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주어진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prediction을 실행해 보면 아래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지에 있는 객체의 위치와 그러한 종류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아래의 결과 이미지를 보면 객체의 위치는 이렇게 네모로 표시되어 있는 이러한 bounding box로 나타내고, 그러한 bounding box, 즉 네모의 박스가 어떤 객체인지는 위에 숫자, 여기 보시면 이러한 네, bounding box의 laptop이 영 점 팔구, 다음에 뭐 cell phone이 영 점 칠이, 뭐 giraffe가 영 점 구육, 다음에 트럭이 영 점 칠사처럼 이렇게 해당되는 객체의 위치의 bounding box 위에 이렇게 그 객체가 무엇인지 확률로 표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YOLO의 기본적인 사용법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YOLO eleven을 이용해서 다음에 보시는 것 같은 이러한 가위, 바위, 보와 같은 이러한 custom 데이터를 어떻게 학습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